자, 오늘은 경주의 불국사에 위치한 한미 하나로라는 아파트를 나와봤습니다. 자, 이 현장 같은 경우는 일단 아파트가 평수가 작습니다. 근데 금액은 많이 났습니다. 자, 어떻게 나왔느냐? 앞발코니, 거실 발코니 하나, 안방 발코니 하나, 이렇게 두 틀만 시공을 하는데 부가세 포함해서 500만 원 나왔습니다. 많이 나왔죠. 자, 근데 그 이유는 또 있을 겁니다. 자, 한번 올라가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우리 현장은 위에 층인데 지금 1층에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현장은 되게 독특합니다. 잘 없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런 공간들이. 자, 여기 보면은 난간대가 보이는데 이 난간대가 샤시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는 샤시를 철거할 때 이 난간대도 무조건 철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 철거를 하고 난 뒤에 난간대를 새로 설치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현재 시간이 12시 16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올라왔을 때 창을 앞발코니만 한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보면은 거실의 쪽에 이 거실 분합문은 철거를 해야 되는데 문짝 철거와 하부만 철거를 해놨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확장을 했기 때문에 여기는 없어지고 이제 여기가 이중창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안방 발코니 쪽에는 단창이 들어가게 되겠죠. 자, 그럼 이중창 같은 경우는 확장을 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26mm로 로이 유리에 단열 간봉을 넣고 여기도 26mm의 로이 유리에 단열 간봉을 넣습니다. 그래서 에너지 소비율 등급은 1등급이 찍히게 됩니다. 둘 다 로이일 때. 그리고 안방 쪽에는 26mm로 로이 유리로 넣었을 때 단창이기 때문에 3등급이 찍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뭐느냐? 여기 이렇게 현장을 했을 때 부가세 포함 500만 원인데 이 500만 원은 자, 이 두 틀만 철거를 하더라도 일단 철거 비용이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철거를 하고 나서 폐기를 하면은 폐기물도 한 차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폐기물도 들어가야 되고, 그 다음에 장비대도 사다리 차로 써야 되고, 그 다음에 시공팀도 시공비에 또 들어가야 되겠죠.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이 두 틀을 시공을 하나, 여기서 뭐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추가돼서 전체를 시공을 하나, 장비라든지 이런 기본 비용들이 여기에 다 태워줘야 되기 때문에 이 두 틀만 했을 때도 기본 비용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샤시는 이런 말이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샤시는 교체할 수 있을 때 한 번에 다 교체하라고. 그래야 비용이 조금 저렴하게 느껴집니다. 자, 지금처럼 두 틀만 하면은 이 두 틀에 이 기본적인 비용들이 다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500만 원 나온 데는 일단 이중창이 들어갔고, 그 다음에 여기도 발코니 전용으로 해서 창이 하프 창이 아니라 조금 긴 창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요렇기 때문에 부가세 포함해서 500만 원 나옵니다. 자, 문제는 중요한 건 뭐냐면, <clears throat> 자, 거실을 확장을 하게 되면 이 영상을 오늘 찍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우리 집 확장은 안 할 건데요. 거실 발코니에 이중창 넣어달라는 분들이 진짜 있습니다. 왜? 경험이 없기 때문에. 자, 이중창을 넣는다라는 거는 지금처럼 확장을 해서 창이 없기 때문에 창을 이중창을 넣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춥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렇게 이중창을 넣는데, 근데 어떤 분은 여기도 있는데 여기 이중창을 넣어달라고 합니다. 그러면 문제가 뭐가 되냐면, 물론 넣어달라고 해서 다른 마무리가 들어간다라고 하면은 해드릴 수는 있겠죠. 근데 비용은 또 올라가겠죠. 물론 집은 여기도 있고 여기 이중창이 있으면 더 따뜻하긴 하겠죠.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자, 확장을 하기 때문에 이 확장하는 공간에는 저희가 이렇게 렌가라고 해서 벽돌로 작업을 안 쳐지도록 쌓아서 요 작업까지 하고 나서, 그러면 무슨 작업이 마무리가 필요하느냐? 샤시에서는 요까지가 마무리가 끝입니다. 여기를 실리콘으로 다 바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보통은 확장을 하면 바닥에 보일러선을 깔고, 그리고 나무 목공사 하시는 목수분이 오셔서 여기를 목 작업을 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 공간은 내부가 될 거고, 그리고 이쪽 바깥쪽 안방 발코니 쪽에는 여기에 목 작업을 해서 최소한 못해도 방문, ABS 도어라고 합니다. 방문을 단다든지 아니면 좀 더 차단을 해서 더 따뜻하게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터닝 도어를 넣어야 됩니다. 그래서 목수가 와서 목 작업을 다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쪽에는 발코니 공간, 이쪽은 내부 공간이 됩니다. 거실은 확장을 하지만 안방 발코니 쪽에도 어떤 분들은 여기도 이중창 넣어주세요. 거기 이중창 넣는 거 맞죠? 라고 물어보십니다. 자, 생각을 해보십시오. 샤시 창호는 바깥쪽으로 나가게 해서 시공을 하면 안 됩니다. 실리콘이 떨어져 버리면 안으로 누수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안쪽으로 넣어야 되는데, 그러면 창호를 이중창을 넣었을 때 이만큼 들어오게 됩니다. 이중창이. 자, 그러면 여기 앞 발코니 쪽이니까 이 문짝을 못 쓰겠죠. 샤시가 여기까지 들어와야 되니까. 그리고 하부에 샤시가 이만큼 들어왔다. 그럼 여기 빈 공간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조적을 또 쌓아서 또 마무리를 또 해야 되겠죠. 그럼 별다른 비용들이 또 들어갈 거고, 그래서 여기는 창이 있기 때문에, 여기도 창이 있기 때문에 단창, 여기는 뭐 안방에 이중창을 넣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만약에 주방 발코니 쪽이다. 거기는 보면 도시가스 배관이 이렇게 막 있는 데가 있습니다. 자, 그럼 도시가스 배관을 또 안쪽으로 넣다 보면 이 도시가스 배관도 또 옮겨야 되고, 그 다음에 벽도 또 마무리를 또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이중창을 그냥 넣고 싶다고 넣는 게 아닙니다. 넣는 데는 확장이 가능 공간을 한 공간은 따로 저렇게 거실처럼, 그 다음에 작은 방 중에 하나처럼 그렇게 확장이 가능한 공간이 따로 있을 뿐입니다. 자, 여기가 주방 발코니 쪽인데, 자, 지금처럼 우수관이 지나갑니다. 그러면 이중창을 넣으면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그럼 이 우수관을 옮겨야 될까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중창을 넣는 데는 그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자, 이상 이렇게 해서 오늘도 경주 한미 하나로 아파트를 하루 만에 시공을 하게 됐습니다. 자, 물론 앞에 발코니 두 개니까 더 빨리 되겠죠. 오후 1시도 안 돼서 다 끝났습니다. 자, 어떤 업체들은 고객이 그냥 이중창을 넣어 달라고 했기 때문에 돈 더 받고 넣어주면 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넣어 드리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굳이 안에 창이 있는데 또 밖에 이중창을 넣어서 또 다른 마무리를 비용을 더 들이게 해서 시공을 한다? 물론 우리야 그 계약 금액이 올라가니까 좋겠죠. 그런데 저는 똑바로 넣어드리고 싶습니다. 왜 단창에는 단창의 이유가 있고 이중창에는 이중창의 이유가 있습니다. 그 공간도 확장이 가능한 곳, 불가능한 곳이 나눠져 있습니다. 저는 똑바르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절대 작은 거 하나 허투루 대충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불러주십시오.